송가인, 본명 조은심, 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로 그녀의 지성과 음악적 재능은 어릴 때부터 두드러졌습니다. 전라남도 진도군에서 태어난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학문에 대한 깊은 열정을 보였으며 이는 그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송가인은 광주예술고등학교 국악과에 진학하여 판소리를 전공했습니다. 이 시절 그녀는 판소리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며 여러 경연대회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특히 문화관광부 장관상을 2년 연속 수상하는 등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학습 능력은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학문적 성취는 그녀가 중앙대학교 예술대학에서 음악극을 전공하며 학사 학위를 취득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송가인의 학창 시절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학습에 대한 열정과 능력을 바탕으로 항상 우수한 성적을 유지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경력을 쌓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판소리와 같은 전통음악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이를 현대 트로트에 접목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2012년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으나 오랜 기간 무명 생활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갔으며 마침내 2019년 별표 별표 미스트롯 별표 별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전략적 사고와 음악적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송가인은 판소리와 같은 전통음악 요소를 트로트에 자연스럽게 융합시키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그녀의 지성과 감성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인기를 얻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음악적 재능과 학문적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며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과 창의성은 그녀를 트로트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경력 관리와 브랜드 구축에서도 송가인은 뛰어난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활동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성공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송가인은 다양한 광고와 협업을 통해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높였으며 이를 통해 그녀의 이미지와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송가인은 또한 사회적 기여를 통해 그녀의 지성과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그녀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영향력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사용했으며 이는 그녀를 더욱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뛰어난 가창력, 지성, 감성, 그리고 사회적 책임감을 겸비한 인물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어릴 때부터 쌓아온 학문적인 기초와 풍부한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며, 이는 그녀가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이유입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그녀의 지성과 재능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이며, 그녀의 영향력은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이찬원은 1996년 11월 1일 경상남도 울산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며 성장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지적인 능력과 다방면에서의 성취를 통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의 어린 시절, 학창 시절의 학업 성적, 음악 경력에서의 성취를 통해 그의 지적 능력을 분석하고 그가 왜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중 하나로 평가받아야 하는지를 논의하겠습니다. 1. 어린 시절과 음악적 재능. 이찬원은 어릴 때부터 음악, 특히 트로트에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전국 노래자랑 등 여러 무대에서 뛰어난 노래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성숙한 음악적 감각을 보여준 이찬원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 머물지 않고 지속적인 연습과 노력으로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성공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2. 학창 시절의 학업 성취. 이찬원은 대구 선원초등학교, 성곡중학교, 경원고등학교를 거쳐 영남대학교 상경대학에서 경제금융학을 전공하며 학문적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는 학창시절에 학생회장을 3번이나 역임하며 리더십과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사회탐구 영역에서 만점을 기록하는 등 학업 성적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학업 성취는 그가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지적인 능력까지 겸비한 인물임을 증명합니다. 3. 음악 경력에서의 창의성과 성공. 이찬원은 2020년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하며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미, 미를 수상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대회 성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확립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트로트의 전통적 요소와 현대적 감각을 결합하여 독창적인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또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범위를 넓혔습니다. 발라드, 국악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을 확장했고, 이를 통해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과 창의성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만들어주었습니다. 4. 사회적 기여와 지적인 면모. 이찬원은 음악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며 그의 지성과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을 지닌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5. 결론. 트로트 프로그램에서의 지적 평가. 이찬원은 그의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음악적 재능, 학창 시절의 뛰어난 학업 성적, 그리고 음악 경력에서의 독창성과 창의성을 통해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중 하나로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지적인 능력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이룬 인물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찬원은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4위에 들어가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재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지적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그의 지성과 재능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이며 그의 영향력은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이찬원은 1996년 11월 1일 경상남도 울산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며 성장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지적인 능력과 다방면에서의 성취를 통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의 어린 시절, 학창 시절의 학업 성적, 음악 경력에서의 성취를 통해 그의 지적 능력을 분석하고 그가 왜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중 하나로 평가받아야 하는지를 논의하겠습니다. 1. 어린 시절과 음악적 재능. 이찬원은 어릴 때부터 음악, 특히 트로트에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전국 노래자랑 등 여러 무대에서 뛰어난 노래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성숙한 음악적 감각을 보여준 이찬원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 머물지 않고 지속적인 연습과 노력으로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성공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2. 학창 시절의 학업 성취. 이찬원은 대구 선원초등학교, 성곡중학교, 경원고등학교를 거쳐 영남대학교 상경대학에서 경제금융학을 전공하며 학문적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는 학창시절에 학생회장을 3번이나 역임하며 리더십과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사회탐구 영역에서 만점을 기록하는 등 학업 성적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학업 성취는 그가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지적인 능력까지 겸비한 인물임을 증명합니다. 3. 음악 경력에서의 창의성과 성공. 이찬원은 2020년 미스터 트롯 프로그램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하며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미, 미를 수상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대회 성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확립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트로트의 전통적 요소와 현대적 감각을 결합하여 독창적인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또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범위를 넓혔습니다. 발라드, 국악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을 확장했고, 이를 통해 대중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과 창의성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만들어주었습니다. 4. 사회적 기여와 지적인 면모. 이찬원은 음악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며 그의 지성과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자선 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을 지닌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5. 결론. 트로트 프로그램에서의 지적 평가. 이찬원은 그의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음악적 재능, 학창 시절의 뛰어난 학업 성적, 그리고 음악 경력에서의 독창성과 창의성을 통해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중 하나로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지적인 능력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이룬 인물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찬원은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가수 4위에 들어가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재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지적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그의 지성과 재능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이며 그의 영향력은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정용훈은 대한민국의 뛰어난 뮤지컬 배우 중 한 명으로 예술 분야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글에서는 그의 어린 시절, 학업, 성취, 그리고 경력에서의 성과를 통해 그의 지능을 분석하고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에서 가장 지능적인 인물 중 2위를 차지할 자격이 충분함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 1980년 충청남도 서산시에서 태어난 정용훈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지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구체적인 어린 시절에 대한 정보는 많이 공유되지 않았지만 한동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 학을 전공하며 그의 학습 능력과 신속한 판단력이 입증되었습니다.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실제 상황에 적용하는 능력은 그가 학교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학생이 되도록 했습니다. 학업 성취. 정용훈은 대학 시절 공연 예술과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며 자신의 지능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자 하는 열정으로 지식을 쌓아갔으며 이는 이후 그의 경력을 쌓는 데 탄탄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의 학문적 성취는 전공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고 디자인, 안무 등 다양한 영역에 걸쳐 있어 그의 전반적인 지능과 재능을 보여줍니다. 경력에서의 성과. 정용훈은 2007년 뮤지컬 알타보이즈에서 첫 데뷔를 했으며 이후 레베카, 팬텀, 와일드 그레이 등의 대형 뮤지컬뿐만 아니라 경종수정실록, 사이참미 같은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작품에도 참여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연기력뿐만 아니라 배역 선택과 표현에서의 지능을 요합니다. 그는 다양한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는 능력을 통해 로맨틱한 영웅부터 교활한 악역까지 폭넓게 소화하며 뛰어난 논리적 사고력과 직관을 보여줍니다. 2위에 오를 자격. 이 모든 학업과 경력에서의 뛰어난 성과를 통해 정용훈은 단순히 재능 있는 예술가를 넘어 분야에서 가장 지능적인 인물 중 한 명임을 입증했습니다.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에서 지능적인 인물 중 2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재능과 지능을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정용훈의 지능은 단순히 학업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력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도전에 맞서며 끊임없이 배워가는 과정에서 발휘됩니다. 그의 탄탄한 기초와 이미 입증된 지능으로 정용훈은 앞으로도 예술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면에서 더 큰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임영웅은 한국의 뛰어난 가수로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지능과 예리한 사고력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학업 성취도 그리고 그의 경력을 분석해보면 임영웅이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인물로서 1위를 차지할 만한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어린 시절과 학업. 1991년 6월 16일에 태어난 임영웅은 경기도 연천군에서 자라며 일찍부터 뛰어난 지능과 손재주를 발휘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임영웅은 학업과 관련된 모든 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송우초등학교, 갈월중학교, 동남고등학교를 거치면서 그는 항상 우수한 성적으로 주목받았으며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적인 사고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학업 능력 덕분에 그는 경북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입학하여 학문적 이론뿐만 아니라 음악적 실습에서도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학업 성취. 경북대학교에 재학 중일 때 임영웅은 학업에 열중하는 한편 다양한 예술 활동에도 적극 참여했습니다. 그는 이론 공부뿐만 아니라 실습과 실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여러 음악 경연대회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의 빠른 학습 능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 덕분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실용음악과의 대표적인 학생으로 자리매김하며 시간 관리와 창의적인 사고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경력에서의 성과. 2016년 디지털 싱글 미워요로 데뷔한 임영웅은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여 본격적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압도적인 국민 투표를 통해 초대 진 1위 자리를 차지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지능적인 선택과 표현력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경력은 이후 빠르게 성장했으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며 매번 새로운 도전에 성공적으로 응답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복잡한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능력 덕분에 여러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뛰어난 지능과 능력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의 음악적 선택, 전략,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 모든 이유로 인해 그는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가장 똑똑한 인물로서 1위를 차지할 자격이 충분합니다.